세계복음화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로마서 2장 27절에 세세무궁토록 있을 것입니다. 16, 27, it will last 자, 여러분이 지금 어, 기록된 걸 한번 쫙 보시면서 어떤 체질이라 해야 되는가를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 에, 이스라엘 나라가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만, 크게 벌써 이래 됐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위기 속에서 보수의 해결자들이 나온 겁니다. 자, 이러면 쉽게 답이 나와 줘야 되고, 무슨 체질이 돼야 되고, 무슨 체질을 말하는 건가 하는 겁니다. 여기 성질 되게 급한 사람인데, 그 체질이 바뀐단 말이냐? 아니죠. 그러면, 지금 어떤 체질을 말하는 겁니까? Kind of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So said, 아, 설명을 에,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은 근능을 받고 저딴 것까지 정인들이라. Only or but when the 자 여러분들이 이제는 전도를 바르게 이해하는 체질이 되거나 전도회는 체질이 된다면 이제는 그야말로 응답은 진짜 오는 겁니다. 여기서 오늘 여러분이 간단하게 1분도 안 걸립니다. 정말 결론 내셔야 됩니다. 저는 그 우리나라에 걱정되는 게 좌파와 우파 싸우잖아요. 이 싸우는 건은요면어 절대 애국 정신 아니거든요. i 그렇죠. 좌파를 위한 좌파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전도한다고 다 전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것만 바로 이해되지 뿐이면 이런 비참한 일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 so yeah, 다시 말하면 복음은 꼭전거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를라도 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전 세계가 재앙에 빠지니까. The world will be get lost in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은이 사람들을 처부수고 끌어낸 것처럼 보이지만은 더 크게 보면 전 세계를 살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소수의 해결자들이 뭔가 하니까 쉽게 말하면 이걸 이해한 사람들입 이제 여기에 여러분의 체질로, 증인의 체질로. 그러면 모든 것다 오게 됩니다. 어, 제가 더 이제, 에, 깨닫고 여러분하고 얘기하고 서로 이렇게 감사하고 하는 게 하지만은요, 어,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습니다만은, 여기에 대해서 내게 답 주는 사람 은 없어요. 었 예수님의 마지막 약속과 소원이 이것인데 여기에 대한 답 주는 사람이 없었다니까. 요 well no <목소리도> 여러분이 이제 이거만 누지체 뿌리면 오늘 진짜 그게 체질 중에 체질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This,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도 찾지 잘못하면은, 에, 그렇게 되죠. Like 어, 강단에서 우리 내가 모셨던 많은 목사님 전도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그거는, 안 되어지는 정도예요. 하도 부흥이 안 되니까 부흥시켜 보려고. 어, 물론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십니다. 그렇죠. 우리가 돈을 수백억 써서 한미 구원 받는다면 감사한 일이 죠. 그러나 그 사람 이, 전도를 이해못했 다는 말이 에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 마지막 시험 주 께서 마지막 내리신 게 이겁니다. 이걸 이 해해야 되는 거예요? 이 것만 이 해해 버리면 진짜 모든 것 다옵니다. 네. 무슨 말인가, 빨리, 뭐, 캐치되지시죠? 저게 so 참 슬픈 일이었어요. Really 뭐, 정확하게, 이 제가 지금 IQ가 얼마나 되는지 잘 모릅니다. 제보다 IQ, 그 IQ 높은 사람도 많겠죠. Sure IQ IQ. 그렇지 않겠습니까? So? <laughs> 이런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정인이 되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People, 그렇죠? church, to to them, so 그래. I a 난 정인이구나. Right. I am a 뭐의 정인이란 말이에요. 그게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평신도 둘을 만났어요. 복음을 전하는 평신도 둘을 봤다니까요. 봤는데 제가 딱 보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복음을 잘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게 이제는 충격됐었어요 나는 that. 그런 장로님을 본 적도 없고 목사님을 본 적도 없고 like 열심히 다니는 사람 많이 봤는데 조금 그는 다른 얘기고요. I've seen many 그래서 이게 에, 제게는 이 신선한 형제 감동이 온 적이 없어요. So 그런데 이집사람들 둘이 파한 거예요. 정말 그 복음 전하려고 하는 걸본 겁니다. Really 그럼 많은 충격 받았는데 제가 한 2년 이다 그사람들을 헤어졌어요. To, we to, ways, 아 진짜 전도해야 되겠다 싶었어요. Myself, really 한, 한 명은 내비게이터고 한 명은 CC였어요. c 어, 물론. 사람들 깨끗합니다 물론 보험 전합니다. 그나 결론은 결정적인 순간은내 네비게이터를 위하여 CC를 c 위하여 사는 사람들이. 에요그 o n c 도와주거나 도움 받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So myself, no 뭐한 10년지나오는데 그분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 당해 가지고 와서 제복을 도움도 청하고 자리도 가지고 이랬는데 어쨌거나 저와 여러분이 이걸 바로 이해해 버린다면 모든 것다 온다. So anyway, 이유부터 알아야 되죠. No, reason, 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느냐? 개인 구원이 전도를 통해서 일어나잖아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개인 구원은 시간 배고 하나님 계획이세요. As well as 개인 구원과 시대 재앙. Well 반드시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얘기들을 해준 거예요. Well. 시대 정말 옵니다. 개인에게 오는 게 아니고 시대 종말 오면서 영적 문제들 자 좋아한 거요 그리고 앞으로 지구 종말 있는데 이 종말이 그냥 종말이 아닌 굉장한 전쟁 시대올 겁니다.

제자들에게 특별하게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는 불쌍한 대상입니다. 그가 so 아, 뭐 철도 없이 가부는 이스라엘이거든요. 이게 소극된 주제에 잘 사는 줄생각하고 so 아, 복음 전혀 못 깨닫고 초대교유를 일한 운명입니다. 복음 church. 전혀 못 깨달은 거예요. They didn't realize the gospel. 그러면서 oh, oh. 막강한 힘을 가지고 초대교회를 누른 거예요. With power, they to the 그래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애타게 이들에게 복음을 설명했고. So uh, 그래서 이거 말 한마디로 복음은 개인군도 있지만은 허감문화를 막는. 오직 유일한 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 속에는 모든 것다들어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복음여러분 이야기 하게 되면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죠두 번째입니다. 이 복음 운동은 그냥 운동이 아니다. 그냥 그냥 any movement. 너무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있는 것이 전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걸 쳐다보면 전 세계사는 전도에 의한 시간표에 맞춰 움직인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Said, 모든 민족에게 복음 증구되고난 이후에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보좌 있는 동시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는 것이 전도다. 이걸 끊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힘으로 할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오직 성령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본능을 받게 되는 것이고 정인이 되는 것이다. 이런 뭐때문 육신적으로 시급하고 영적으로 시급한 왜서 복음 전해라 so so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본질을 완전히 회복해라. 이게 전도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먼저 볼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죠? 항상 이세 가지가 어느 정도 없는 자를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우리 바누아투 왔죠? 바누아투는 거의 다 예수 믿습니다. 그런데 항상 보셔야 돼요. 이게 어느 정도 있는지 없는지. 여기. 가장 중요한 눈입니다. 요걸 먼저 보는 겁니다. This first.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서 이번에 될수 있으면, 완전히 그냥 복음만 정리하고요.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복음만 얘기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laughs> 처음부터 내가 그걸 좀 확실히 잡았으면 좋았는데, 뭐, 캠프를 많이 했으니까 많이 들었을 거라 이런 생각을 했어요. So, gospel, that, um, that camp, so 그래서 에, 기도하면서 내가 빨리 이 복음 쪽으로 방향을 잡았는데 언제든지 이걸 먼저 봐요. So, prayer, gospel, 그래서 캠프하는 사람도 영구하요 사람들은 s e who are doing camp, 자, 있죠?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거의 없. h i 거의 p e a k a b o u 자, 이런 정도면 다 캐치를 하고 가장 먼저 봐야 됩니다. 왜이 땅에 어려운 문제가 니까그럴수도 없기 때문에. 입니 그러면 자연적인은 없어요. 이 부분 언제든지 먼저 보시라. And see this first. 두 번째입니다. 먼저 할 것이 있습니꼭 여드름 하셔야 돼요. 먼저 할 것이 뭐냐? 그렇다면 항상 하나님이 나를 보낼 때이 천명이 뭐냐? 그에 따라 소명 사명 나옵니다. 언제든지 목사님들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음 절 설교하실 때. 하나님이 이 본문을 가지고 내게 주시는 천명이 뭐냐는 거예요 그것 찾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주석 많이 뒤질 거 없어요. 그거 찾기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죠 전달돼야 돼요. 못 알아들어도 괜찮아요. 교인들이 하나도 못 알아들어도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어요. 그, 여러분 어느 지역 가서 상대가 전혀 못 알아들어도 역사하신다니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Let me give you an example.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대려나서피제사드리려 한다 하니까 바로왕이 못알아듣고 피제사가 뭐냐 이랬더니 그게 모세에게 준 천명이에요. 그렇죠? 못알아듣 s h a v 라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so 모든 전도자 여러분이 언제든지 작고 큰 이걸 찾아야 돼. 요 자꾸 얘기하는데 이걸 먼저 봤으면 이걸 찾아야 돼요. I I seen, actually, one one, eight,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본을 딱 가보니까 모든 것다 잘하고 모든 종교가 다 좋은 거고 이런 식이라. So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되 됐다는 걸알수 있죠. 그러면 또뭐 하이 하이 하기 때문에 말해도 뭐 하이 해북이 다알 하이 하이 수가 없어요. 이게 진짜 하이인가 짜하이인지알 하이인지 수가 없어요. Yes, yes. so 그러면 이 옛날에 그 처음에 봤을 때막 VIP 팀으로 막 찾아오고 이랬거든요. 나는 아이랑 알았거든요. 그냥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있지 하나님 제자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 사람에게 이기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면 틀리 먹지었어요. 그러나 레몬한테 일곱 명이나 승의 샘 삼서 이걸 봤잖아요. So well the 바울이 이걸 봤잖아요. 왕들 앞에 특히 로마. 아시겠죠? 본질적으로 복음을 전도를 이해해야 되는 것이지 뭐 여러분들 이렇게 아, 그게 아니죠. 그러면 뭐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What must you start first? 여기서 또 실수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전도를 틀리기 시작해 버리면요, 얼마만큼 손인지 해 몰라요, then 그렇죠? You. You 틀리기 시작하면 틀림없이 역사에나게되 있어요. 뭘로가 시작해야 되느냐? 당연한 걸 가지고. 알았죠? 당연한 걸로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진짜 이게안 만들어도 자꾸 그 사람들 보면 뭐 엉뚱한 짓 하는데, 당연한 걸 해야 돼요. <laughs> 여러분, 교회 뭐, 건축? 천명 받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할게 보여요. 부산에서도 뭐, 짓겠다고 뭐 기도하는 모인데 천명을 받아야 돼. 내가, 생을 두고 어떤 천명을 받아야 될 것이냐? 응답은 그때부터 와요. 그러면 시작은 요렇게 하는 겁니다. 이러면 필연적인 게 보이고 절대적인 게 보여요. 아시겠죠그다음입니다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자 이게 딱 찾아왔으면 방법이 있다니까요 Now, once you find this, you see the 방법은 뭡니까? Now, what the 일심입니다. 여기 방법이요. 두개세개볼거 없어요. 일심. Not two or three One heart. 전심. And your whole heart. 지속. And 이러면요. 방법 중의 방법이에요 and that is the of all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지속할 게 있어요. 뭡니까? 항상 먼저 보고 항상 지속해야 될 거요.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목동으로 간 다윗이 찾아낸 게 있습니다. 최고의 목동입니다. 그걸 가지고 a 리 d 잡았습니다. h a t he broke down Goliath. That's what you need 나 o continue. 오직. Only. 여러분, Don't only 여러분, 소중한데, do a n y 요 h i n g d i l 계속 e n t l 누릴 겁니다. And what you must enjoy. 응답을 누려야 되죠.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응답 누려야 됩니까? Kind of 24, 25입니다. 24, 25 입니다. 24 누리면 돼요. Just enjoy 24 hours. 그러면 25영어은 따라옵니다. 25 이렇게 누리면 됩니다. 24 여러분 어, 아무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러면 반드시 결론이 나오고 결과가 나옵니다. The result, the as well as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각인뿌리 체질입니다. 이렇게 새롭게 딱되버는 거예요. So 새로운 각인뿌리 자체를 가지고 제 체질 돼버립니다이 well 부분이 이 전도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주시게 돼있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운데 중요한 걸 주십니다. 예케 돼 있어요. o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는데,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이 진짜로 전도에 대한 은약을 바로잡아버리면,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진 모든 권세 가진 주님께서, 하 f 하 o u p r o p e 셨 l y grab hold of the covenant r e g a r d 다 참된 치유는 뭡니까? 가장 먼저 문화 치유 일어나요. 여러 분 통해서 영적 치유 일어나요. 흑암 경제 완전히 빠졌는데 경제 치유 일어나요. Darkness, 자, 이때부터 하나님이 진짜 전도자가 있으면 이걸 쏟아붓는 겁니다. On, 찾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쏟아붓는 겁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So you don't have to worry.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은약이 있으면 내가 사막에 강을 내겠다. 그래서 무조건 억지로 고생할 거 없어요. 내가 강, 강 속에도 길을 내겠다. So no, 쏟아 붓는 겁니다. Ways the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은약 가운데 이 말을 알아붙은 제자를 계속 만나게 하는 겁니다. 훌륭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닙니다. 우리 나라 국방에 훌륭한 사람 많이 있습니다. 많이 또 왔습니다. 훌륭한 사람 찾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 찾습니까? Kind of 전도운동 할 사람. 아무리 훌륭해도 전도운동 안할 사람은 필요 없어요. 그렇죠. 여기 no so? 좋은가 저기 좋은가 여기부터 저기부터 이런 사람은 많이 있어요. 어디가? 잘 보셔야 됩니다. And so see this 훌륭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닙니다. 지속할 사람을 찾는 겁니다. We'll <laughs> 옛날부터 우리 뭐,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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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한 사람 많이 소개했어요. 그러나 저는 안 했습니다. 왜냐? 안할 거니까. 아요안할사람왜 자꾸 투자합니까? In 우리는 선배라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수용합니다. 우리는 구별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걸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복음 운동이 되는 일에요꼭 so 기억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에게 제자들을 막 하나님 붙이시고 여기에 모든 응답이 다 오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기도 한 것도 응답하지만은 정말 전도자에게는 안한 것도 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내리는 결론이 길론, 뭐냐? 모세에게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니다. 당연한 일이 일어난 거다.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이 그 언양 부자만 전도 잘하면 여러분 앞에 홍해 가르칠 것이다. 똑같이 여단도 가라질 것이다. 맞지요. So? 걱정할 거 없어요. So 여기 중인자들 계신 여러분이 진짜 이시대에 전도자로 쓰임 받는 사람이 맞다면 하나님은 가요처럼 쓰실 것이다. Well, really movement, you, like 이 결론을 항상 가지고 가고 이가 말했듯이 계속 비전 트립을 하는. 그게 기도입니다. Like 그래서 이번 이 세계는. 21가지를 결론 내리는 건데 실제 여러분이 딱붙 잡았어요. 그러면 굉장히 작은 걸한것처럼 보이지만 응답은 큰 응답으로 역사한다 가실 때 어떻게 하면 빨리 가겠냐. <laughs> 이, 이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어, 천천히 안전하게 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y t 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람성성령의의역하하심 시대 살릴 전도자들 위해 지금부터 day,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 지어다. 아멘